우리 회사 존잘훈남이 너무 부럽다 지엔자. 이번에 신입으로 남자 한 명이 들어오는데 키는 딱 봐도 180 넘어 보이고 몸도 다부지고 얼굴도 훈남이더라. 나이는 29살인데 여자친구가 한 번도 없었다는데 아무리 봐도 구라 같았어. 그 훈남 신입하고 나랑 여자 대리 두 명이랑 점심 먹고 나서 여자 대리가 커피를 쏜다고 그러더라. 그 대리가 커피 사는 거 처음 봤어. 여태 1년 동안 밥 먹고 커피숍을 안 가본 사람이 훈남이 들어오니까 그딴 소리 하대. 근데 훈남이가 커피를 안 마셔서 괜찮다고 하니까 그럼 딴 거라도 시키라고 대리님이 손잡고 끌고 가더라. 아무튼 나랑 다른 여대리만 작은 사이즈고 훈남은 그 와중에 더 큰 사이즈로 시켜줬어.
왜 여자 안 사겨요?
한국인 여자인 친구들은 있어요?
어디 살고 계세요?
커피숍 나와서 여대리들이랑 걷는데 이렇게 말 많은 사람인 건 처음 알았어. 그러다 훈남이는 대답만 하다가 대리들이 물어볼 게 없었는지 정적이더라. 나는 취미가 뭐냐고 물어봤는데
스팀 게임이랑 보드게임 좋아해요.
스팀이 뭐지?
하면서 휴대폰으로 찾아보고
나중에 우리 같이 보드게임도 하고 PC게임도 같이 해요.
이렇게 말하는데 그 와중에 눈빛이 너 시발 눈치 없게 끼면 뒤진다 이런 살기가 느껴지더라. 그러다가 여대리 한 명이
주말에 같이 보드게임해요.
이러는데 나는 현타가 많이 오더라. 인생 약팔 외모가 짱이야.